안녕하세요. 김형윤입니다. 저는 지난 토요일 날 충주에서 결혼식 주례가 있어서 내려갔다가 주례를 마친 후에 우리 누님이 운영하는 식당에 밥도 먹을 겸 인사를 드리러 갔습니다. 식사는 우리 매형 장로님과 했는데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이 또 제가 섬기던 교회 창립 기념주일이기 때문에 말씀을 전하러 일부 예배 전에 제가 교회를 갔죠. 그런데 갑자기 그 교회가 비상이 걸린 거예요. 왜냐하면 그 교회 교우 중에 한 분이 코로나 확진이 되었다고 그날 아침에 긴급히 교회로 연락을 준 것입니다. 그래서 목사님과 부교역자들은 부랴부랴 그 이미 교회에 와 있는 분들은 다 집으로 돌려보내고 최소한의 예배 인원 스태프들만 남고요. 또 2부 예배 올 준비를 한 분들에게는 교회 알림방을 통해서 이런저런 사정이 생겼으니까 교회에 오지 말고 집에서 영상을 통해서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십시오라고 해서 정말 썰렁하기 이를 데 없는 소수의 인원만 가지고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. 물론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린 것만은 못하지만 성령께서 도우셔서 나름대로 은혜 충만한 예배를 드렸지만 사실은 좀 아쉬웠죠. 그런데 그 바로 코로나 확진을 받은 분이 우리 누님 그 식당에도 지난 목요일 날 교우들하고 함께 가서 식사를 했다는 겁니다. 우리 누님도 같이 식사를 했던 모양이에요. 그리고 또 그분이 수요 예배도 오시고 새벽 예배도 오셨대요. 그런데 그러니까 난리가 났잖아요. 수요 예배도 많이 왔었고 새벽 예배도 그 교회는 많이 오는데 또 식당에도 여러 명이 함께 식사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다 지금 검사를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. 저도 또한 우리 그 누님 집에 갔었으니까 만났으니까 함께 식사도 했으니까 또 혹시 몰라서 예배 후에 충주시 보건소에 가서 저도 PCR 검사를 했습니다. 다행히 저는 충주에서 혼자 머물렀는데 이른 아침에 그 다음날 이른 아침에 연락이 왔어요. 음성입니다. 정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휴, 안심이죠. 또 우리 매형한테 전화를 드렸더니 장로님도 음성이 나왔대요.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우리 누님이 양성 판정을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어제 병원에서 보낸 앰뷸런스를 타고 충주의료원에 격리실로 입원을 했습니다. 저는 그 일련의 사건을 겪고 경험하면서 지난 이틀 동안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것이 뭔가 하면 한 사람의 확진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본의 아닌 피해를 입었구나. 그리고 마음 졸이고 염려를 했잖아요. 음성 판정받은 분들이 거의 다지만 우리 누님처럼 또 앞으로 혹 누가 나타날지 모르잖아요. 일단 교우들은 없는 것 같은데 그 기간 중에 여러 날 동안에 식당에 방문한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분들 다 검사를 해야 되잖아요. 당연히 우리 누님 경영하는 식당은 2주간 문을 닫기로 했고요.
그러니까 그 확진자가 된 분도 뭐 본의 아니시단 그분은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습니까? 그러나 어찌됐건 그 한 사람 때문에 많은 영향을 지금 받고 있고 힘든 상태에 있는 거잖아요. 전 충주 시내에 또 소문이 나고요. 저는 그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. 로마서 5장 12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합니다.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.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말씀합니다. 한 사람이 범죄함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많은 사람에게 사망이 이르게 됐다는 것이죠. 또 로마서 5장 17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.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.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했고요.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우리가 또 왕노릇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사도 바울은 19절에서 이렇게 단정을 짓습니다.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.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과 범죄 때문에 온 인류에게 죄가 들어오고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됐어요. 그런데 이 땅에 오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, 그 한 분으로 인하여 그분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죄가 용서되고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은총이 주어지게 된 것이죠. 이렇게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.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아닙니다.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본의든 아니든 간에 선한 것이든 악한 것이든 서로 영향을 주고받게 돼 있습니다. 당신은 어떤 분이신가요? 선한 영향을 끼치신 분인가요? 누군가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미치는 분인가요? 아니면 혹은 나도 모르게 악한 영향을 끼치고 있지는 않나요? 한 사람이 그냥 한 사람이 아닙니다. 그 한 사람이 열이 될 수 있고 백이 될 수 있고 천과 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, 그분 한 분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고 죄에서 지옥에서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갈 수 있는 은혜가 임한 것처럼 그 한 사람의 역할을 우리는 바로 해야 되고 아름다운 믿음을 나눠주는, 아름다운 소망을 심어주는, 그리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선한 믿음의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한 사람, 당신이 되기를 바라면서 사랑과 축복을 보냅니다.